이 두 단어 어떻게 소리 낼까요? Light. 정답은 light, right 입니다. 두 단어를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L로 시작하는 소리들은 리을 받침이 있는 어 이런 소리를 먼저 내주신 뒤에 바로 이어서 다시 한번 리을로 시작하는 소리를 내주시면 L로 시작하는 소리처럼 들려요. Love, look, like, late, lamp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시는데 자꾸 연습하시다 보면 앞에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가볍고 소리가 크지 않게 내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. 네. 이번에는 L로 시작한 소리 앞에 다른 단어가 올 때 어떻게 이어서 말할 수 있을지 한번 연습해 볼게요. I love, he looks, they like, she's late, the lamp. 제가 비슷하게 한글로 써놓은 것들을 보시면 리을이 두 번씩 반복이 될 거예요. 그렇게 리을이 반복되는 모양을 머릿속에서 생각하시면서 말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L로 시작하는 단어를 한글로 생각해보지 않아도 말할 수 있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I love, he looks, they like, she's late, the lamp. 그렇다면 R로 시작하는 소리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? 라, 레, 리, 로, 루. 어, 라, 레, 리는 비슷하게 한글로 쓸 수 있지만 로와 루는 한글로 쓸 수가 없어서 일단 라, 레, 리만 써놨어요. 그런데 연습하실 때는 라, 레, 리, 로, 루, 라, 레, 리, 로, 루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신 뒤에 R로 시작하는 소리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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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R로 시작하는 소리들 연습해 볼게요. Rock, rat, ride, root, rich. 다시 한번 ra, re, ri, ro, ru, rock, rat, ride, root, rich. 이번에는 R로 시작을 하는데 그 앞에 다른 자음이 붙어서 나오는 이중 자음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
Three, three, crunch, crunch, drive, drive, fruit, fruit, pretty, pretty. 르르르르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고 목구멍 쪽으로 가까이 가 있는 상태예요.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Three, three, crunch, crunch, drive, drive, fruit, fruit, pretty, pretty.